저는 중학교 야구부 코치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.
음.
제게는 애증의 상사이자 초중고를 함께 나온 선배가 하나 있습니다. 어. 바로 우리 감독님. 제 딴에는 감독님을 배려해서 하는 일들인데 감독님은 늘 불만을 품고 돌려까기를 시전합니다. 그럴 때는 한 번씩 욕을 해주고 싶은데 제가 도망가면 형이 편하겠습니까? 제 마음을 몰라주는 우리 감독님 좀 혼 좀 내주세요.
요즘 직장 상사 때문에 상사병에 걸리신 분들이 많다고 하던데 저희에게도 올 것이 왔습니다.
네. 아, 그게 상사병이구나. 네.
자, 상사병에 걸리신 코치님 어디 계십니까?
어디 계십니까? 아, 오른쪽. 예. 지금 그러면은 옆에 앉아 계신 분은 감독님. 어떻게 보면 주제의 인물을 데리고 온 거잖아요. 주인공을. 선뜻 뭐 같이 가자고 하시던가요? 아니면 좀 저항이 있었습니까?
어, 우선 제가 운전을 해서 왔고요.
네.
네.
네, 좀 와서 치킨도 사드리고.
아, 사드리고.
예, 조금 네, 예, 조금 네, 좀. 카드를 먼저 꺼내시긴 했는데 이제 제가 내미니까는 네, 선뜻 또 이제 다시 지갑으로.
네.
네.
선뜻 집어 넣으셨어요? 그럼 언제 가장 충돌이 좀 많으십니까, 두 분은?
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는 그런 스케줄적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전날 일정을 다 이제 공유를 하고 했는데 다음날 와서 이제 기분이 안 좋은 상황에서 왜 나만 모르냐?
네. 네.
아이들 앞에서 어, 이런 식으로.
왜 나만 모르냐? 왜 나만 모르냐?
맞습니다.
어? 왜 나만 모르냐?
<laughs>
아, 이럴 수도 있잖아요. 왜 나만 모르냐?
아, 웃는 얼굴로?
어, 어.
너희들은 다 알고 있구나.
네. <laughs>
어, 이것도 무서워.
아, 저게 더 무섭다.
아, 부드럽게 하시진 않았습니다. 네.
네.
저는 이제 감독님이 하시는 일도 많고 어, 이래저래 챙기셔야 될 부분도 많고 해서 좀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제 선 안에서 커트하는 부분도 많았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감독님 입장에서는 어, 일거수일투족을 조금 얘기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부분도
네. 네.
아.
있었고 예, 뭔가 좀 사생활까지.
네, 네.
뭐 사생활까지라면 어디 범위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?
여자를 누굴 만나냐, 뭐 여자는 안 만나냐, 뭐, 뭐 하고 지내냐, 어디냐, 네, 이런 부분. 제가 아직 미혼이어서, 제가 아직 미혼이어서.
네, 네. 아, 요즘 누구 만나?
아, 지금 주눅 들어 계신 것 같아서 이따가 호, 혹시 혼나실까 봐 지금 그러신 거예요?
네. 아. 어?
아무래도 이제 어, 일 년 선배가 일 년 사이가 제일 또 예, 무섭고
아, 제일 무섭죠.
아.
또 그런 사이고 또 몇 번 맞아봤기 때문에 네. 몇 번 맞아봤기 때문에 네.
운동부니까 뭐, 예.
네, 야만의 시대가 있었죠.
야만의 시대.
몇 년생이신데요?
저는 팔십팔 년생이고요. 감독님은 빠른 팔십팔 년생이십니다.
아, 애매하다. 아, 애매해.
한 살도 아니네. 이거 아니야, 친구야.
코치님은 몇 월입니까? 몇 월?
저는 유월생이고 감독님은 이월입니다.
아,
사 개월.
어떻게 지금이라도 동갑처럼 이렇게.
그렇게 해도 저는 상관없는데 아마 못할 겁니다. 네. <laughs>
하지 말라는 거죠. 저 말이 더 무서워. 이렇게 돌려까는구나.
사실 저는 그렇습니다. 뭐 가족적인 느낌, 저는 좀 식구 같은 개념인 거예요, 사실은.
어.
그래서 일거수일투족을 같이 공유하고 저도 저희 아이나 와이프에 대해서도 스스럼 없이 보여주고 원래 어렸을 때부터 사실 너무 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는 좀 알고 싶은 거죠.
음.
걱정도 되고. 근데 그런 부분이 스트레스인지는 잘 몰랐고 사실은.
몰랐고. 아.
예. 그리고 제가 먼저 감독이 되었으니 어떻게 보면 이 친구도 그런 쪽으로 더 나아갈 수 있게 조금 더 이렇게 알려주고 싶은 거죠. 감독이 돼보니 이런 게 있더라.
여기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뭐냐면 어, 우리가 가족같이 지낸다라고 할 때 사실 대부분의 가족은 그렇게 친하게 안 지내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
네. 대부분의 가족은 되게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해야 된다. 그리고 두 번째, 그렇게 지내는 거 이상적이다. 내가 내 거 더, 더 줄 수도 있어. 더 줬어. 너 나보다 더 잘 돼. 네가 잘 된다면 난 쓴 얘기라도 할 거야. 이 진심이 있는 리더 같아 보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군 강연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.
네.
그럼 맨날 병사들 강연만 해요. 근데 이게 조금 올바르지 못한 게 병사들은 전역해버려요. 병사들을 계속 관리하는 건 누구예요?
간부님들.
그렇죠. 코칭 스태프. 이 간부들을 지휘관이 정말 잘 서포트해줘야 돼요. 스포츠도 똑같잖아요. 그래서 사실은 아이들이 정말 잘 돌아가려면 최고 지휘자는 누구를 먼저 타겟으로 잡아야 되냐? 코치들이죠. 왜? 결국 이 코치들이 아이들과 훨씬 친밀하게 시간을 많이 보내고 감독님은 큰 걸 보는 사람이니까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친구들의 기합을 잡고 동시에 사기를 올릴까? 내가 기합 잡으다가 너무 사기를 떨어뜨렸나? 내가 사기를 올리려고 하다가 너무 기합을 못 받나? 사실 이거에 대한 조율감이잖아요. 야구도 다 이거에 대한 조율감. 축구도 똑같고 강연도 똑같고 세상 모든 것은 다 예술처럼 그 작업이잖아요.
근데 예전에 우리의 모든 조직은 군기만 생각한 거예요.
예전에는.
예전에.
네, 맞아요. 야만의 시대.
근데 요즘은 애들 사기만 올리려는 세상.
또 이제, 예, 또 너무 스마트하기만 한 세상.
어. 그래서 지금 리더들이 어려워요. 왜? 지금 리더들이 팔로워일 때는 그 위에 선배들이 미친 듯하게 군기를 잡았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일 년 차인데도 계속 되게 깍듯하잖아요. 일 년 차이가 뭐야? 사 개월 차인데도. <laughs> 네.
사 개월 차인데.
감독님, 사 개월이면 뒤져야 될 시간이죠? <laughs> 죽었다가 부활할 시간입니다. 사 개월이면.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미 군기, 룰은 잡혀있는 후배니까, 아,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이 후배의 사기를 올리지?
음.
그러면 리더가 할 일은 뭐냐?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만한 분위기를 내가 만들면 한다는 거죠. 내가 그런 사람이야. 내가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어. 그러면 후배가 얘기해요. 뭐, 형, 저녁에 뭐 한 잔 얘기 좀 할 거 있는데 시간 괜찮으세요? 그래서 오직 리더가 할 수 있는 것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. 그리고 후배를 기다려주는 거. 그리고 먼저 그 문을 열지 않는 것. 그의 마음의 문을. 어머니들, 아들들 사춘기 됐는데 애들 그냥 어린애라고 생각해서 사과 깎아준다고 문 벌컥 열어가지고 아들이 그 일본 영상 야구,
<laughs> 아, 야구, 야구.
일본 야구 스피커 끈다는 게 볼륨을 더 올려버렸어.
야구.
자, 이거 현실적인 문제니까 제가 여기 오신 엄마들한테 여쭤볼게요. 자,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. 야구 생중계가 예, 됐어. 그럼 엄마 어떻게 해야 돼요? 엄마 그 사과 주워야 돼요? 아니면 그냥 나가야 돼요? 그냥 나가면서 말을 해야 돼요? 아니면
그냥 나가야죠.
나가야 돼.
엄마 아무것도 안 봤다. 어, 안 돼. 엄마 아무것도 안 봤다.
어, 그게 더 싫어.
자, 이 모든 곤란한 상황이 왜 벌어졌어요? 뭘 안 했어요?
노크.
노크를 안 했잖아요. 노크. 누군가의 마음에 들어갈 땐 노크를 해야지. 그리고 분위기만 만들어주고 저쪽에서 안 열면 기다려야죠. 저 사람이 개인적인 얘기는 할 때까지는 알려고 하지 않는 게 더 사이좋게 지내는 법인 것 같아요.